충북대학교 총장님께 여쭙겠습니다. 그, 이, 예, 충북의 지역혁신 플랫폼 사업이 지금 이천이십 년 하반기부터 시작이 됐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충북대학교가 지역혁신 사업의 총괄대학으로 이걸 이제 관장하고 있는데, 어, 표면적으로 보면 사실 충북에 있는 열다섯 개 대학이 협업하에서 되게 원활하게 운영되는 것 같지만 실제 안으로 들어가 보니까 되게 문제점이 많이 보였습니다. 어, 예를 들면 첫 번째가 이 혁신 플랫폼 사업의 거의 대부분이 이공계 중심, 그것도 산업수요 맞춤에만 이게 지-, 집중돼 있다는 거. 어, 그리고, 어, 충북 그 혁신 사업에 열네 개 대학 오십 개 학과가 참여했는데 이 대부분 다 이공계고 인문사회계 학과는 제로더라고요. 하나도 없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맞나. 울산이나 전남 같은 경우에는 핵심 과제나 자율과제로 지역 공동체 혁신이나 지역사회 참여 이런 것들을 그 안에 넣어서 이 융합적인 어떤 이런 프로그램들을 운영하고 있는데 전혀 충북은 지금 그게 안 되고 있다는 거 첫 번째. 두 번째는 그 플랫폼 사업의 의사결정기구에 지역 협업위원회가 있는데 여기에 십사, 십오 개 대학 중에 세 개 대학 총장님만 참여하고 계셔요.
네, 맞습니다.
네, 이게 과연 바람직한 것인가. 그다음 또 하나는 지역 공동체의 어떤 입장을 대변할 수 있는 뭐 시민사회 이사나 아니면 지역 현-, 청년 당사자, 그죠? 청년 당사자나 이런 참여 자체가 전혀, 어, 보장돼 있지 않다는 거. 세 번째는, 어, 아까 말씀드린 거하고 사실 여-, 첫 번째 문제하고 연관이 돼 있는데, 이게 원래 지역 혁신 사업, 그 플랫폼 사업이라는 게 지역적 특성을 좀 최대한 살려서 지역의 거점 대학이 중심이 돼서, 어, 지역 활성화, 그다음 교육의 어떤, 어, 활성화 이런 것들을 도모하기 위해서 하는 추진되는 사업인데, 사실 이 충북 같은 경우는 이 지역 공동체 혁신을 위한 과제 설정은 그게 없고 지역학 교육과정 전혀 없고, 그래서 이게 지역 사회는 없고 지역의 산업만 있는 플랫폼 사업 아닌가? 극단적으로 얘기하면 좀 이런 우려가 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사실 임-, 충북에 또 사십칠 퍼센트나 되는 인문계 학생들이 있어요.
네, 맞습니다.
이 학생들은 이 플랫폼 사업에 어떻게 참여하게 할 것인가, 포용할 것인가. 저는 이런 문제의식이 있어야 된다고 보는데 현재 제, 지금 진행되고 있는 건 그런 게 전혀 없다는 점에 대해서 지적을 드리고, 그걸 어, 앞으로 어떻게 좀 개선하실 것인지 의견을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네, 의원님 지적하신 바에 대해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충, 충북 플랫폼 바이오헬스 혁신센터의 경우는 어, 선정할 때 이제 충북이 가장 경쟁력 있는 분야, 바이오헬스 분야로 선정을 해서 그걸 어, 제안했기 때문에 주로 제약 바이오, 정밀 의료기기, 화장품 천연물 분야에 집중해서 신청한 결과 아마 그, 그, 저, 사업 방향의 특성상 이공계 중심으로 된 건 뭐 부정할 수 없습니다.
조금 크게. 네.
그래서 사실은 지금 의원님께서 지적하신 것처럼 인문대 참여는 교육혁신 분야에 지금 비참여 학과도 참여할 수 있도록 하고 있고요. 핵심 분야 모든 사업의 알앤디 과제에는 같이 융합 학문이라든가 이런 분야에 있어서 인문사회의 참여를 유도하고 있습니다.
지나친 불균형성이
네.
예, 마무리 부탁합니다.
그거를 좀 개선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좀 점검해 보시고 어, 이런 지나친 불균형성 좀 완화하기 위한, 그래야지만 융합이 실제로 되는 거거든요. 네, 그렇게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적극 검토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존경하는 강민정 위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존경하는 도종환 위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